자, 이번 주에는 현역가왕 시즌2 같은 경우가요, 10회 방송을 예정하고 있고, 그리고 TV조선의 미스터트롯 시즌3 같은 경우는 이제 7회 방송을 예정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미스터트롯 시즌3가 시청률이 13.1%를 찍었고, 그리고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 10%를 찍어서 지금 격차를 좀 벌리지 않았습니까? 현역가왕과 미스터트롯 시즌3가 시청률이 좀 좁혀지는 듯 했는데, 갈수록 이제 미스터트롯 시즌3가 더 높은 시청률을 찍어서 격차를 벌리고 있어서, 이번 TV조선과 MBN의 세 번째 대결에서는 미스터트롯 시즌3가 승리할 것으로 이 지금 대세를 갖게 된 거예요. 이런 추세로 가면은 미스터트롯 시즌3가 완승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 두 예능 방송은요, 지금 여러 가지 시청률이 이 지난번에 미스트롯 시즌3 그리고 현역가왕 시즌1보다도 시청률이 굉장히 낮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제 트롯 오디션에 대한 피로감, 뭐 이런 식상함 뭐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이 시청률이 낮은 상태에서 두 예능의 경쟁에서는 미스터트롯 시즌3가 지금 우세한 국면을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둘 다 지금 공정성 논란을 갖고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요, 본선 3차전에서 추가 합격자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패자부활전을 하지 않습니까? 패자부활전 하면서 진해성이 올라가고 강문경이 올라가고 김준수가 올라갔는데, 특히 이제 김준수 같은 경우는 심한 독감 때문에 무대를 제대로 꾸미지 못했는데도 함께 패자부활을 했던 박구윤을 빼고 김준수를 올리는 것과 관련해서, 그리고 김준수 같은 경우는 본인 스스로가 이제 기권을 하겠다고 이렇게 자진 기권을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계속 하라고 해서 김준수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공정성 논란을 빚고 있어요. 여기 보면요. 이렇지 않습니까? 공정성 논란이 터졌는데 현역가왕 시즌2 제작진은 남다른 보람과 기쁨을 느낀다라고 이렇게 지적하는, 비판하는 그런 기사가 텐아시아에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요, 마찬가지예요. 미스터트롯 시즌3 같은 경우도 1대1 데스매치를 마치고요. 17명의 승자는 이제 다음 라운드에 직행을 했고, 그리고 2명은 최재명하고 충길 같은 경우는 국민판정단의 투표를 통해서 이제 추가 합격으로 결정이 됐는데, 마스터들의 협의회를 걸쳐서 5명의 이제 추가 합격자를 결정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두 이제 24명이 다음 라운드에 올라갔는데 여기에서 문제가 된 게 뭐냐면요. 박지우예요. 박지우. 박지우 같은 경우는 이 1대1 데스매치에서 김용빈과 대결해서 뭐 결정적인 실수를 하지 않습니까? 이 인이어가 들리지 않는다고 하면서 노래를 부르다가 막 이렇게 해서 이런 사람을 어떻게 추가 합격으로 올릴 수 있느냐. 특히 무룡의 그 팬들이 굉장히 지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비판을 하는 거예요. 무룡 같은 경우는 아주 최고의 무대를 꾸몄고 멋진 무대, 물론 박광현한테 11대 4로 지긴 했어도 멋진 무대를 꾸몄던 무룡은 실수 없이 나름대로 이제 멋진 무대를 꾸몄던 무룡은 빼고 박지우를 결정한 것은 제작진들의 의도가 반영된 것으로 공정하지 못한 그런 결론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지적을 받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번 주에 현역가왕 10회 방송하고 미스터트롯의 7회 방송의 이제 결과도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면요, 오늘 나온 뉴스인데 여기 보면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매달 한 차례씩 이렇게 브랜드 평판 지수를 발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방송되고 있는 예능의 브랜드 평판 지수 빅데이터 분석 결과예요. 여기에서 인기 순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볼게요. 현역가왕이 2위를 했고 1위는 미스터트롯 시즌3가 된 거예요. 지난달도 마찬가지예요. 지난달도 미스터트롯 시즌3가 1위를 했고 예능 브랜드 평판 지수였어요. 그리고 현역가왕2가 두 번째 2위를 했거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3가 예능의 브랜드 평판에서 1위를 했고 현역가왕이 2위, 나 혼자 산다가 3위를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대한민국에서 방송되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의 인기 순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2025년 2월에 예능 브랜드 평판 지수에서 미스터트롯 시즌3가 1위를 했는데 2위가 현역가왕2, 그리고 3위가 나 혼자 산다고, 4위가 런닝맨이에요. 런닝맨. 그리고 5위가 미운 우리 새끼예요. 그리고 6위가 아는 형님이에요. 7위가 놀면 뭐하니. 그리고 8위가 나는 솔로. 9위가 라디오스타. 10위가 1박 2일이에요. 그리고 최강야구가 11위, 전국노래자랑이 12위, 불후의 명곡이 13위예요. 복면가왕이 14위.
틈만 나면이 15위, 그리고 냉장고를 부탁해가 16위예요. 이게 이제 대한민국에서 지금 방송되고 있는 예능 프로그램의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인기 순위예요. 여기 보면요. 금쪽 같은 내 새끼가 뭐 18위가 돼 있고 동상이몽이 이제 17위 이렇게 돼 있습니다. 놀라운 토요일이 이제 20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스터트롯 시즌 3하고 현역가왕의 대결에서는 이렇게 빅데이터 분석 결과도 미스터트롯 시즌 3가 우세하고, 그리고 시청률 부분에서도 지난주 같은 경우 물론 뭐 횟수의 차이가 있어요. 하나는 7회, 하나는 7회, 6회죠. 6회, 9회 이렇게 되어 있는데 3회 차이가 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스터트롯 시즌 3가 13.1%, 저기 10%, 3.1%포인트 높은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 시즌보다는 둘 다 현역가왕이나 미스터트롯도 다 낮은 시청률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공정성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자, 이렇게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2월에 브랜드 평판 지수를 발표했는데 예능 부분에 대해서 미스터트롯 시즌3가 1위, 현역가왕이 2위가 됐다는 소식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과연 이 두 방송의 시청률이 좁혀질 수 있을지 아니면 또 벌어진다면, 현역가왕 같은 경우는 지금 준결승전이 이제 방송이 되지 않습니까? 이번 주에. 그리고 미스터트롯 시즌3 같은 경우 메들리 팀 미션을 하는 거예요. 24명이 올라갔고 현역가왕은 14명이 준결승전에 올라간 상태에서 이제 여기는 현역가왕은 10회 방송, 미스터트롯 시즌3는 7회 방송을 예고하고 있는데 그 결과도 이제 주목이 되는 거예요. 더 이 시청률 결과가 벌어질지 아니면 좁혀질지 하는 부분도 관심거리 중에 하나다. 그러나 뭐 이제 공정성 논란이 일고 있다. 전체적으로 트롯 오디션에 대한 뭐 피로감이라고 할까요? 식상함 때문에 많이 시청률이 상대적으로 떨어진 것 같아요. 지난 시즌보다도. 이번 주 결과도 주목이 된다는 소식 정리하고 해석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